사랑과 증오, 두 감정은 서로 완전히 반대인 것처럼 보이지만 인간관계의 근본적인 갈등을 이야기할 때 이 둘은 흔히 함께 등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 사랑과 증오. 인간관계의 근본적인 갈등은 바로 이 두 감정에 대해 깊이 탐구하고 있습니다. 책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사랑은 증오를, 증오는 사랑을 품고 있다. 이 문장은 우리에게 두 감정이 어떻게 얽혀 있는지를 암시하며 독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책의 줄거리는 애초에 인간이 가지는 다양한 관계 속에서 사랑과 증오가 어떻게 서로를 규정하고 촉발하는지 설명합니다. 이 책은 여러 사례와 연구를 통해 인간의 감정과 행동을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 갈등 속에서 어떻게 사랑이 싹트고 증오가 자라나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설명합니다. 주요 메시지 몇 가지를 살펴보면 첫 번째는 사랑과 증오가 모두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이며 양쪽 모두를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러한 감정들이 종종 얽히며 변화하는 삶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점을 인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갈등을 통해 우리는 성장할 기회를 얻으며 성숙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선 이러한 갈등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배우는 것이 필수적이라는 점입니다. 책이 전달하는 시사점은 크고 깊습니다. 여기서 얻는 교훈은 단지 개인적인 관계에서 뿐만 아니라 사회적, 심지어 국가 간의 관계에서도 중요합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건강하게 표현하고 갈등을 적절히 해결하는 방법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이해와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읽은 사람들은 대개 일상에서 경험하는 감정의 복잡성을 재조명하게 됩니다. 독자들은 자신의 사랑과 증오가 어떻게 현실 속에서 나타나는지 다시 생각하게 되고 이를 통해 변화와 성장을 위한 기회를 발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은 이 책을 어떻게 읽으시겠어요? 사랑과 증오, 이 두 감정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